안녕하세요. 핵심을 콕 찌르는 개인정보 보호법 실무 노트의 편저자 유영관입니다. 여러분께 디지털 시대의 필수 법률 개인정보 보호법의 핵심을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먼저 이번 장에서는 개인정보 보호법의 기초 개념과 적용요건에 대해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적용요건 처음 들어보는데 하신다면 아주 정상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만들어낸 개념이니까요. 먼저 보호법의 성격부터 알아볼까요? 개인정보 보호법은 개인정보 보호라는 공익 실현을 위해 국가가 개인정보의 처리와 절차에 개입하는 공법입니다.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필요한 개인정보 처리를 허용하면서도 개인정보 침해 행위를 제재하는 거죠. 민법은 개인 간의 계약이나 가족관계 같은 사익 조정을 다루지만 보호법은 공법으로서 행정제재나 형사벌까지 포함하는 강행규정이 특징이죠. 따라서 개인정보가 침해되지 않도록 보호체계를 갖추고 실무 취급자 교육에 주의를 다하여야 합니다.
어? 법이 만들어졌으면 계속 적용되는 거지. 적용되는 때가 따로 있나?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어떤 행위나 행위의 의사가 있을 때 법이 적용되든지 않든지 합니다. 그래서 법이 적용되는 요건을 살펴보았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은 세 가지 요건이 갖춰져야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가 업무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며 개인정보를 처리할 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 참석한 참석자 정보를 정리하여 문서를 만들었다면 보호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전화번호를 메모지에 적어둔 것은 단순 메모로 보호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대부분 보호법 적용 조문에는 개인정보 처리자는 뭐뭐 하여야 한다 는 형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이번엔 보호법의 존재 이유라 할 수 있는 개인정보의 개념에 대해 알아볼까요? 개인정보란 살아있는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말합니다. 이름, 주민등록번호, 이메일, 위치정보 등은 모두 개인정보에 해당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개인정보의 범위는 고정된 게 아니라 상대적이라는 점입니다. 알아볼 수 있는 형태에 따라 추론이나 유추, 구별의 단계로 나뉘기도 하고 정보 주체와의 원근에 따라 누구는 알아볼 수 없는데 누구는 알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단독으로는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결합해 개인을 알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알아본다는 말은 특정하거나 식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사원번호나 차량번호 같은 정보도 그 번호로 누구인지 특정할 수 있다면 개인정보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 기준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느냐입니다. 일반인은 몰라도 처리자가 개인을 특정할 수 있다면 개인정보로 보게 돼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처리할 땐 단순한 정보라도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보다 체계적으로 바라보는 것을 개인정보 설계, Privacy by Design이라 합니다. 개인정보를 처리할 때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개념이죠. 개인정보 유형 와이즈 분류법. 개념 네 가지 정리. 첫째, 개인정보 처리자란? 둘째, 업무란? 셋째, 개인정보 파일이란? 넷째, 처리란? 자, 이번엔 보호법에서 제일 중요한 몇 가지 핵심 개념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개인정보 처리자, 업무, 개인정보 파일 처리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개인정보 처리자란? 공공기관, 법인, 단체, 개인으로서 업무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주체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개인정보를 관리, 통제하고 책임지는 주체라고 보면 됩니다. 이때 개인정보 처리자가 처리한 개인정보의 주체를 정보주체라고 하며 정보주체와 개인정보 처리자 이외의 자는 제삼자라고 합니다. 둘째, 업무란? 보호법에서 말하는 업무는 사회적 지위에 기반한 반복적이고 조직적인 활동을 뜻합니다. 즉, 돈을 버는 사업이든 공공기관의 행정 업무든 심지어 비영리 단체의 활동까지도 업무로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 회사의 직원 인사관리, 병원의 환자 진료기록 관리, 고객관리부서의 고객응대, 협회의 회원명단 관리 등 이 모든 것이 업무입니다. 다만 단 일 회의 작업이라도 업무가 될 수 있으므로 개인정보 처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파일이란 개인정보를 체계적으로 모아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이름, 주소, 전화번호가 정리된 엑셀 파일, 전산 시스템, 수기 장부까지 포함됩니다. 검색이 가능하고 체계적으로 배열되어 있으면 전부 개인정보 파일입니다. 다만 비체계적으로 모아두었더라도 검색만 가능하면 파일로 봅니다. 자가용에 설치한 블랙박스 영상은 개인정보 파일에 해당하지만 업무 목적으로 설치한 것이 아니므로 차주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넷째, 처리란 개인정보를 수집하거나 저장하거나 사용하는 모든 행위를 말해요. 뿐만 아니라 제공, 변경, 파기 등도 모두 처리에 포함됩니다. 즉, 정보를 어떻게든 만지기만 하면 처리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단순 전달, 통과의 경우 처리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교재를 참고하세요.
보호법에는 아홉 가지 원칙이 규정되어 있으나 보다 중요한 여섯 가지를 설명드릴게요. 개인정보 처리 원칙은 개인정보를 처리할 때 지켜야 하는 가이드라인이며 법을 판단할 때 최후의 판단 기준인 조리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일. 목적의 명확성 및 범위 내 최소 수집 원칙. 개인정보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적 하에 수집되어야 합니다. 그 예로 이벤트 참여자 추첨을 위해 이름, 번호를 수집하는 것은 명확한 목적. 나중에 쓸 수도 있어서 일단 수집하는 것은 불명확 위법이 됩니다. 이. 목적 외 이용 제한 원칙. 동의 없이 다른 용도로 이용하면 안 됩니다. 예외, 법률의 특별한 규정, 급박한 생명, 신체 보호 등. 삼. 안전성 확보 원칙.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보호조치 필요. 사. 처리의 투명성 원칙. 개인정보의 처리 사항을 명확히 알리고 공개. 오. 정보 주체의 권리보장 원칙. 정보 주체의 열람, 정정, 삭제 등 요구를 보장. 육. 사생활 침해 최소화 원칙. 정보 주체의 사생활 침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개인정보 처리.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런 원칙이 왜 중요할까요? 디지털 시대의 가장 중요한 권리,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이 원칙을 구체화한 것이 보호법인 거죠. 정리해 볼까요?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를 다루는 주체, 업무는 사회적 지위에 기반한 반복적이고 조직적인 활동, 개인정보 파일은 체계적으로 정리된 정보 묶음, 처리는 그 정보를 다루는 모든 행위입니다. 이 네 가지 요건이 모두 갖춰졌을 때 개인정보 보호법이 본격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처리할 때는 원칙에 맞아야 합니다. 이렇게 개인정보 보호법의 성격과 적용요건, 주요 개념, 처리 원칙 등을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너무 간단하다고요? 그럼 교재 확인 아시죠? 제일 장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